미지의 서울 육 화를 보고 나서 마음이 괜히 두근거린 분들 많았을 거예요. 호수와 미지, 이제 정말 두 사람 사이에 뭐가 시작되는 걸까 싶죠. 호수는 사실 꽤 오래전부터 눈치채고 있었어요. 지금 내 앞에 있는 미래가 사실은 예전에 좋아했던 미지라는 걸. 결정적인 순간은 바로 그날 밤. 미지가 술에 취해 무의식 중에 내뱉은 잠꼬대. 이호수, 나 너한테 거짓말하기 싫어. 그 한마디에 모든 퍼즐이 맞춰졌거든요. 하지만 호수는 그걸 들키지 않았어요. 미지가 왜 이토록 미래인 척하며 살아가는지 말하지 않는 진심까지 조심스레 감싸 안으려는 거죠. 상대방의 비밀을 지켜주는 사람. 호수가 바로 그런 달 같은 바보예요. 그리고 또 하나. 경구 역시 특별한 사랑을 하는 사람입니다. 사람들에게 말하지 못한 경구만의 방식. 하지만 미지는 예전부터 그걸 알고 있었고 경구가 세상의 조롱을 받을까봐 조용히 비밀을 지켜줬죠. 호수도 그걸 알기에 경구와 미지의 관계에 대해 아무런 말 없이 이해해줬어요. 그래서인지 지금 미지가 품고 있는 비밀도 호수는 그냥 기다려주고 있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이야기는 이충구 쪽으로 넘어갑니다. 회차가 지날수록 점점 실체를 드러내는 인물. 바로 이충구입니다. 신사옥 부지 프로젝트. 최국장이 미지를 이용해 실적을 가로채려던 그 프로젝트에 이충구가 개입하기 시작했어요. 호수가 로사 할머니를 대신해 대리인으로 나서자 이충구는 그 관계를 주목합니다. 그리고 최국장과 손을 잡아 움직이기 시작했죠. 본격적인 덫의 시작은 미지에게 건넨 한 묶음의 서류에서 시작됩니다. 표면상으로는 단순한 신사옥 계획안처럼 보였어요. 하지만 그 안엔 대외비 정보, 바로 경전철 노선도 자료가 숨겨져 있었죠. 이충구의 의도는 뻔합니다. 미지를 통해 이 정보를 호수에게 흘리게 만드는 것. 단순한 정보 유출을 넘어서 호수와 로사 할머니까지 엮어 덫에 빠뜨리려는 거예요. 미지는 서류를 들고 로사 할머니를 뵈러 갔다가 지훈이 호수에게 고백한다는 얘기에 충격을 받고 서류를 깜빡하고 놓고 옵니다. 나중에야 기억해낸 미지는 부랴부랴 서류를 챙기러 갔다가 로사 할머니가 글씨를 읽지 못한다는 사실을 눈치채곤 지난번 작성해서 붙여놨던 쪽지와 휴업 관련 문구를 적던 장면을 떠올리죠. 호수에게 그 사실을 털어놓지만 호수는 이미 알고 있었어요. 그리고 여전히 말하지 않고 기다려줍니다. 둘 다 아직은 로사 할머니가 상월이라는 건 모르는 것 같고요. 이 부분은 이따 자세히 다시 이야기할게요. 하지만 이충구의 계획은 단순히 서류 한 장으로 끝나지 않았어요. 미지와 단둘이 다시 만난 자리. 이충구는 미지에게 한 장의 낡은 사진을 보여줍니다. 대학 시절 김로사 시인으로 알려진 인물이 찍힌 사진. 안경을 쓴 젊은 여인. 사진 속 인물을 가리키며 묻죠. 이 사람이 김로사 시인 맞나요? 미지는 순간 당황합니다. 어디서 많이 본 듯한 얼굴. 전날 로사 할머니 집 냉장고에 붙어있던 오래된 사진을 떠올립니다. 그 사진 속 로사 할머니와 꼭 닮은 다른 여성, 그리고 로사 할머니의 미묘한 회피. 무언가 이상하다는 직감이 스쳐가죠. 하지만 미지는 아이, 너무 옛날 사진이라 잘 일하며 조심스레 말을 아낍니다. 이충구는 그 표정을 놓치지 않습니다. 사진을 다시 챙기며 의미심장한 말을 남기죠. 최근 사진이랑 너무 달라 보여서 이쯤에서 다시 짚고 넘어가야겠죠. 지금 로사 할머니로 살아가고 있는 분, 과연 진짜 김로사일까요?
아니에요. 사실은 로사 할머니의 쌍둥이 언니 상월. 상월은 글을 읽지 못합니다. 그렇기에 시인 김로사로 살아가는 건 불가능했죠. 어릴 때부터 모든 시와 글을 사랑했던 동생 로사. 반면 상월은 세상과 싸우며 몸으로 부딪혀 살아온 사람이었어요. 하지만 세상은 로사가 떠난 뒤 남겨진 상월에게 로사의 삶을 대신 살도록 강요했어요. 아니, 상월 스스로 그렇게 살기로 결심했을지도 모릅니다. 상월은 로사의 이름으로 장학금을 기부하고 문화센터 시낭송회에 참석하며 로사가 남긴 흔적을 이어가고 있어요. 지금 있는 닭내장탕집 역시 로사와의 추억이 담긴 장소예요. 그리고 본인이 글을 읽지 못하니 귀로 듣는 시 낭송회에 빠지지 않고 참석하는 것도 그래서였죠. 이충구는 그 진실을 파고들 준비를 하고 있어요. 만약 상월이 김로사가 아니라는 사실이 세상에 알려진다면 로사 할머니가 수십 년간 쌓아온 시인의 명예, 그 이름으로 기부해온 모든 장학 사업이 물거품이 될 수도 있어요. 뿐만 아니라 법적으로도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로사 할머니 이름으로 등기된 가게 소유권. 만약 진짜 김로사가 아니라면 부동산 소유권 자체가 불안정해지죠. 결국 로사 할머니는 모든 것을 잃을 위기에 처하게 됩니다. 그 틈을 노려서 이충구는 신사옥 부지 그리고 로사 식당을 손에 넣으려는 거예요. 이건 단순한 부동산 매입이 아닙니다. 호수와 미지 그리고 로사 할머니 세 사람 모두를 덫에 몰아넣는 치밀한 심리전이 시작된 거죠. 이미 지난 영상에서 로사 할머니의 비밀을 예측했었죠. 지금 로사 할머니는 떠나간 쌍둥이 동생 로사의 꿈을 대신 이어가는 삶을 살고 있어요. 이름도 명예도 모든 걸 대신 짊어진 채. 그런 로사 할머니의 선택은 단순한 거짓이 아니었어요. 사랑이었고 속죄였고 남겨진 사람의 의무였던 거죠. 미지의 서울은 이런 세밀한 감정선과 비밀들을 풀어내며 이야기를 깊어지게 만듭니다. 칠 화에서는 과연 이충구의 덫이 어디까지 조여들지, 미지와 호수는 그 위기를 어떻게 헤쳐나갈지, 그리고 로사 할머니의 오랜 비밀은 끝내 세상에 드러나게 될지 다음 이야기가 정말 기대되지 않나요? 다음에 더 흥미있는 이야기를 가지고 올게요. 감사합니다. 예고톡톡.